뿅! 안녕, 민혁이에요. 오늘은 캠핑할 거예요. 그 전에 마트 먼저 가서 준비물을 가져갈게요. 살, 살게요. 가져갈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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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져갈게. 가, 아이, 눈, 크레이지
조심해, 넘어질라.
넘어질라. <laughs> 뭐 한 거야 방금?
편집점. 목살 좋다.
어, 추워. 어, 추워. 저기 트리피
두 팩 사야 되지 않을까?
아이고 무서워라.
빨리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넣어주세요.
그거면 되겠다. 자, 넣어줄게요.
네.
보봄, 보봄.
맛있겠다. 사 종 세트. 우와. 우와, 힘세다. 이야.
넣어줄게요. 어이야.
우와, 힘세, 힘세, 힘세.
아이, 아이,
아이고, 아이고, 잘합니다.
여러분, 드디어 캠핑장에 도착했어요. 어떻게 생겼는지 좀 구경하러 들어가 볼까요?
우와. 와, 야, 뭐, 야, 야, 문이 되게 익숙한데? 어, 강아지가 세 마리나 있어.
어, 여기 있는 강아지랑 비슷해.
그러니까, 어,
야, 여기 거북이가 있어.
거북이가 있다고?
어.
거북이?
거북이가 있어.
어디, 어디, 어디 있어?
저기.
어.
어, 심지어 내 영양제도 있어.
말이 되는 소리를 해!
응?
우리 다 씻었으니까 이제 텐트 칠까?
어, 텐트?
응.
에이, 야.
아이고, 크다. 오, 힘세다, 우리 아들.
자, 간다, 간다. 자, 풀었어, 풀었어.
간다. 간다.
자, 간다.
간다.
와, 이거 뭐야, 이거?
와.
너무 작, 너무 큰데? 열고 들어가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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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되게 좋다.
자, 여기 창문도 있어요.
우와.
와, 창문이 있네.
창문.
우와. 어, 뭐야?
어, 야, 이거 저기야, 이거 옮겨줘. 민혁이 채로.
우와.
내가 옮길게.
그래, 자, 옮긴대. 자, 자, 이게 땀 나는데.
아이. 야, 쉽게 안 뜨는 땀 흘리고 있어.
아빠도 들어올 수 있어요.
우샤.
나 여기 내부가 이렇게 생겼어요. 세 명 있어도 충분할 곳이에요.
이게 이, 삼 인용이야, 이, 삼 인용.
우와. 야, 이거 되게 넓어. 생각보다
삼, 사 인용인가?
근데 쓸 수는 없어요.
되게 넓어. 아, 그러게 쓸 순 없네요. 야, 여기 캠핑장 좋다. 자주 오자, 자기야.
내 집 같은 캠핑장.
<laughs> 민혁아, 텐트 다 쳤으니까 이제 밥 준비하자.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짜잔, 준비 완료.
와!
<laughs> 저 찍어줘, 여기 좀 구경 완전이요.
<laughs> 귀여워라.
왜?
구경 완전이요.
뭐가 빨개지는데요?
오.
우와.
와.
A few moments later.
우와. 오, 너무 맛있겠다. 어때, 민혁아?
맛있어요.
맛있어.
그니까.
응, 그래. 아, 아이고, 너무 잘 먹어. 음!
아, 음, 음, 음.
맛있어?
짱맛. 와, 이거 완전 큰,
큰 고기야?
큰 고기. 봐봐. 대왕 큰 고기.
응.
응.
너가 잘 모르고 먹던 게.
그러니까.
아이고. 너무 잘 먹어.
짱 맛있어.
아우, 잘 먹습니다. 아유. <laughs> 응.
아빠 눈 넣고 그거 쏙, 어, 조심해 찌를라. 어, 그렇지.
아, 목구멍 찌를까봐?
음. 아, 양치 다, 다 했다.
양치 다 했어?
아, 이제 자야지.
안고 잘 거야?
친구들 잘 자요.
어, 그래요. <laughs> 이뻐랑.
잘 자요.
어, 그래요.
잘 자요.
귀여워.
잘 자요.
응. 오늘 캠핑 어땠어?
너무 좋다. 음, 너무 좋다. 아, 나 지금 여기 지금 누워있는데 너무 행복해. 내일 이제 체크아웃하고 집에 갈 때 엄청 아쉽겠다.
그러니까.
음, 너무 아쉬워. 딱 하루만 또 캠핑하고 싶다.
하루만 더 캠핑하고 싶어? <laughs> 내일 체크아웃 하려면 빨리 자야 돼.
어, 내일 사장님이 있나? 여기 티비.
아빠 잔다. 자기야.
어제도 먹방이었는데 오늘도 먹방이네.
그걸로 아침이 돼?
네.
맛있어. 안 졸려?
언제 텐트 접어요?
자, 텐트 정리하자.
텐트 정리하고 집에 가자.
음.
아, 아쉽다.
아유, 오늘 너무 재밌었다. 와, 했다. 와!
이제 집에 갈게요. 아쉽지만 안녕.
가자, 가자. 가자.
호순인데 이름 얘도.
그러네. 선생님 아까 밥 나오는 코순이더라.
여기 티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큐큐.